일단은 여러분들 검색기를 구매하거나 검색기를 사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건지를 해야 돼요. 그거를 정하셔야 돼요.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, 이거. 이 파동을 이해하면 돼요. 이렇게 움직여요, 주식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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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파동을 매매할 거냐, 큰 파동에서 요런데 요런데를 매매할 거냐, 이거를 여러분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요게 이제 작은 파동이잖아요. 이 작은 파동 안에 쪼개보면 또 이렇게 있단 말이야. 나는 여기서 요 파동에서 매매해서 여기서 요까지 먹느냐, 자잘한 거 다 버리고 이 파동을 매매해서 이걸 먹느냐, 이거예요. 선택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초보자분들에게 일 년선 기준에서 여기서만 매매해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. 간혹 가다 보면 단타, 스윙, 중장기가 다 됩니다 하는 게 있어요. 다 됩니다 하는 게 이제 요 자리예요. 그래서 이거를 밥그릇 기법으로 응용을 시키는데 이 기준을 내가 일 년을 잡을 거냐, 육 개월 선을 잡을 거냐, 이 년 선을 잡을 거냐, 아니면 이십 일선을 잡을 거냐, 아니면 나는 오 일선을 잡을 거냐. 이것도 돼요. 오 일선을 잡아야 돼요. 단타 하시는 분들은 차트에 줄 걸 때 보세요. 이런 거, 이런 것도 줄을 긋고요. 이 추세가 작은 파동이에요. 중간 파동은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중간 파동이에요. 그래서 이 중간 파동까지 이렇게 뚫어 올리면 이제 이때부터는 스윙 관점인 거고, 이건 작은 파동이에요. 그래서 작은 파동의 추세를 먹는 매매를 해도 돼요. 요 정도. 요런 게 작은 파동 매매예요. 근데 중간 파동 안에 있기 때문에 힘이 없죠. 그리고 쭉 줄을 긋다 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요런 자리들은 중간 파동을 매매하니까 이제 파동이 크죠.
주식 고수들의 고급 기법 정보를 한눈에 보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주식달인연합을 검색하세요.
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면은 주식할 때 힘들어. 자, 여기가 중파동이죠. 꺾였죠. 누가 봐도 하락하던 주가가 여기서 바뀌었잖아요. 양봉으로. 분봉에 들여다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려가던 파동이 여기서 방향을 바꿨고, 요렇게 수렴하던 파동이 위로 뚫린 거예요. 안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? 여기는 큰 파동에서 하락인데 이 하락을 여기서 벗어난 거예요. 이 하락 파동을 이제 벗어났고 여기서부터 박스잖아요. 박스인데 요거를 이제 자세히 딱 보면은 요 추세를 오늘 위로 이렇게 딱 뚫은 거야. 봐봐. 오늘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검색기로 요걸 딱 잡았단 말이야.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요게 보여요. 요게 더 작은 파동가 요게 아침에 갭이 뜨면서 갭 보이죠? 뚫었단 말이야. 이런 추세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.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주식 기준 못 잡아요.